네, 전 세계에서 가장 출생률이 낮은 나라, 아, 국가 소멸 위기 첫 번째 나라, 대한민국에 대한 전 세계의 평가입니다. 저출생 문제는 우리의 존속의 문제입니다. 최근 거론되는 저출생에 대한 대책은 여전히 과거에 머무르고 있다는 지적들이 있습니다. 좀 기가 막힌 얘기들이 몇 가지 있는데, 우선 서울시에서 내놓은 정책 중에 정관 복원수술 지원 정책, 이거 좀 납득하기 어렵고, 쪼이고 댄스 캠페인 하자는, 이게 국민을 또 인간을 능멸하는 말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죠? 쪼이고 댄스라고요? 예, 제가 말하기가 좀 어려워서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 국민의힘 서울시의원이 이게 저출산 대책이랍시고 한 얘기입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 참 기가 막힙니다. 또 있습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이 여학생을 일 년 조기 입학시키면 출산율 높이는 데 기여할 거다, 이런 연구 보고서를 냈어요. 이 도대체 뭐 연구했다니까 할 말은 없습니다만 진정한 대책인지 참 기가 막힙니다.
당대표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국책연구기관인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이 여자아이들을 일 년 조기 입학시키면 출산율 제고에 도움이 될 거라는 황당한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꼴뚜기가 뛰니 망둥이도 뛴다더니 탁상 행정에 이은 탁상 연구입니까? 조세연은 생산기능인구 비중 감소에 대응하기 위한 재정정책 방향에 대한 제언 보고서에서 남성의 발달 정도가 여성의 발달 정도보다 느리다는 점을 고려하면 학령에 있어 여성들을 일 년 조기 입학시키는 것도 향후 정년기 남녀가 서로 매력을 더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 참. 여자아이를 일 년 조기 입학시키면 남녀 교제 성공률이 높아질 거라는 합리적인 근거는 당연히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남녀 교제 성공률 높아질까요? 명색이 국책연구기관인데 아무 말 대잔치를 해서야 되겠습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 택상, 탁상 행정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만 오 세 조기 입학, 주 육십구 시간 노동, 해외 직구 금지 같은 정책들을 덜컥 덜컥 던져놓고 오는 여론이 나쁘면 나 몰라라 하는 무책임한 행태가 무한 반복되고 있습니다. 국민은 실험용 쥐가 아니고 행정은 아니면 말고식으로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책연구기관의 맹성을 촉구합니다.